송도근 사천시장 특유의 리더십 행정이 곳곳에서 마찰과 반발을 사고 있습니다. 각종 지역 현안 사업에 대한 불만이 높아지면서 송 시장의 행정력이 심판대에 올랐습니다. 이종승 기자입니다.
최근 지역을 떠들썩하게 했던 괴문자 메시지 소동이 재연되고 있습니다. 사천시가 단체 관광객 지원금을 전액 삭감해 다른 지역의 관광객을 뺏길 위기라는 내용인데, 메시지를 발송한 측이 유람선 협회로 밝혀진 뒤 사천시는 검찰에 협회를 고발했습니다. 문자 내용에 대한 사실 여부 논란이지만 지자체장이 시민을 상대로 고발할 사안인가라는 불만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반대되는 의견은 경청을 거부를 하고 전행적인 다스리는 자, 전행적인 군립하는 자 모습일 뿐이지.
항공국가 산단에서 제외된 지역민들의 불만도 수그러들지 않고 있습니다. 국가산단 대책을 따지며 집회를 연다는 이유로 시장이 특정 지역 순방을 취소했기 때문입니다.
시장님 안 오시는 거는 대해서 다 전부 다 서운하게 생각하고 어떻게 할 건지 궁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님이 꼭 오셔야 됩니다.
사천시가 항공산단 위치 결정 권한은 LH와 국토부에 있다고 여러 차례 밝혔지만 싸늘해진 여론은 돌아오지 않고 있습니다.
우리 사천시가 어떤 지역 홀대론이 아니라 국가 전체에서 봤을 때 선택과 집중해서 유리한 곳으로 선정이 된 것으로.
사천 바다 케이블카와 연계한 실안 레일바이크 설치 사업도 무산 위기에 놓여 찬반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취임 8개월째를 맞아 공약 사업을 힘있게 밀고 나가야 할 송 시장이 일부 시민들의 비판 여론 속에 행정력을 시험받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종성입니다.